안녕하세요, 춤의문입니다. 오늘도 수다처럼 간단하게 연애 공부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주제는요, 제가 이제 21일의 비밀, 21일에 담긴 비밀 해서 이별 후 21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왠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별을 딱 겪었으면, 겪고 난 이후로 21일이 지나면은 지나는 동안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타로 카드에서 21이라는 숫자는 바로 The World 카드예요. The World 카드는 뭔가 완성이 되는 숫자 20일. 그러면 날짜로 따졌을 때도 21일 이렇게 되죠. 그리고 보세요. 21일이 완성이 되려면 3이라는 숫자가 필요하고 7이라는 숫자도 필요하거든요. 3, 7, 21 이렇게 외우시면 될 정도예요. 자, 왜 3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3세판, 그리고 작심 3일 이런 것처럼 3일 동안에 뭔가를 계속 유지한다는 것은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3일이 지나면 마음도 바뀌고 의욕도 바뀌고 많은 공격들이, 이것을 방해하는 많은 요소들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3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변화 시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7이라는 숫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주일이 7일인 것처럼 7일 다음에 다시 월요일 왔을 때 또 변화가 일어나죠. 많은 기운들이 변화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21이라는 숫자가 들어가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천문학적으로 다 계산을 하면은 그렇게 변화를 일어나게 하는, 인간 심리도 마찬가지로 이때 변화가 일어나는 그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하기가 힘든 거일수록 3일을 더 생각을 해봐라. 그리고 3일 동안 생각해도 결정이 안 난다면 그러면 일주일을 생각해라. 그리고 일주일 동안 생각이 안 난다면 그 다음에 21일을, 적어도 21일을 더 생각하고 결정을 해도 늦지 않는다. 이렇게 돼요. 사실은 큰 건 아니고는 21일 동안 좀 보류하고 결정을 미뤄도 세상이 무너지거나 내가 망하고 폭삭 망하거나 그럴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결정이 안 나는 일을 너무 빨리 결정하려고 하면 더 크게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숫자로 미루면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21일이 지난 동안 결정이 안 난다 하면 사실은 그때부터는 100일 정도의 기간을 두고 뭔가 많이 생각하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자연이 돌아가는 변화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1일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별을 당했다, 이별을 했다. 내가 그러면 21일 동안 재회를 하고 싶으면, 뭐 헤어지고 싶으면 너무 좋지, 그냥 헤어졌으니까. 근데 만약 재회를 혹시라도 꿈꾼다면 21일 동안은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최고 좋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촬영했고요. 이유는 헤어짐까지 왔다는 것은 둘 사이에 굉장히 지저분한 에너지들이 가득 찼다는 거예요. 타워 카드처럼 많은 것들이 밑에 있는 것들이 올라와서 여러분 두 사이에서 두 사람이 붙으면 이러한 감정들이 일어나고 막 이제 주파수가 이제 쭉쭉쭉쭉 가는 게 아니라 튕겨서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면 에너지가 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기 싫고 아니 뭐 밀어내는 것 같고 얼굴은 보고 싶었는데 또 만나면 또 틀어지고 이런 것들이 에너지 작용들이 일어나서 가만두지 않죠. 계속적으로 충돌하도록 계속 이끌고, 이러면 이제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둘 사이에 많이 작용하게 돼요. 데빌, 거의 악마 수준이죠. 그래서 이별이라는 말이 입으로 튀어나와서 행위까지 갔다는 것은 굉장히 둘 사이의 에너지가 굉장히 탁하다는 거예요. 탁하지 않으면 헤어짐이 안 되거든요. 탁하기 때문에 헤어짐이 일어나는데요. 사랑하든 사랑하지 않든 어쨌든 이런 이별을 당했다면 여러분들이 재회를 많이 꿈꾸면 최소라고 했어요. 최소 21일 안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지 이 에너지들이 사라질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주 많은 것, 이것들이 하루아침에 형성된 탁한 기운이 아니라 차곡차곡 만나는 과정 동안 차곡차곡 쌓인 거기 때문에 이것들이 분출이 됐어. 헤어짐으로 갔으면 이 소용돌이가 사라질, 그래도 가라앉을 시간이 되는 것은 최소 21일이죠. 21일. 그래서 21일 동안에 내가 만일 편지를 보내거나 아니면 장문의 카톡을 남겨서 내가 미안하니 그랬느니 이래야 되지 않니 저러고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그런 것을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이유라도 설명해 주지 않을래? 이유를 들으면 내가 이해할게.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카톡을 계속 접촉을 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 사람의 마음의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서 뭐 인스타 같은 데서 자기 생활을 자극적인 어떤 그런 걸 올린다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좀 뭐 미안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 이런 마음이나 아니면 돌아왔으면 좋겠다, 내가 슬퍼하고 있다 이런 마음을 보내기 위해서 막 카카오톡 메시지에 오늘의 메시지 이런 것들을 계속 바꿔가면서 자꾸 자극하고, 그 다음에 사진도 계속 바꿔가면서 SNS 통해서든 카톡을 통해서든 이렇게 해서 이 에너지를 주다 보면 이미 둘 사이가 굉장히 지저분한 에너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속 주파를 던질수록 더 소용돌이는 일어나게 돼 있어요. 부정적으로.
지금 전경들, 여러분들이 좋고 이런 것들이 다 배경으로 다 빠지고 병풍으로 다 빠지고 부정적인 것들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별도 만들어내고 그리고 이별을 두 사람이 하게 되고 이런 건데, 거기다 대고 아직까지 부정적인 것들이 있는데 그런 주파수를 계속적으로 던지면은 길어져요. 다. 이 정리되는 시간을 최소한 빨리 낮추려면은 아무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변화가 없고 접촉을 전혀 안 할 때 이것들이 잠잠해지긴 하거든요. 정말 정말 큰 서로가 상처될 엄청난 사건이 아니고는 잠잠해져요. 그때 이후에 내가 살짝쿵 그동안 많이 좀 생각을 했다. 요게 또 통하는데 막 이틀 뒤에 많이 생각해봤는데 어쩌고 저쩌고 또 톡. 또 일주일 지나서 이렇게 하는데 미칠 것 같다 톡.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이 에너지들이 안 도와줘요. 아무리 여러분들의 마음이 순수하다 하더라도, 엄청 순수하다 하더라도 이런 에너지를 못 이깁니다. 그래서 이런 에너지를 이기는 방법은 이렇게 에너지가 올라탄 때 조용히 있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이죠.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렇다고 막 있는 걸 다 내리고 이런 행위도 똑같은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딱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것들이 잠잠해지면 또 이 사람이 몰랐던 배경으로 내려놓았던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것도 생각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 게 바로 20일 이후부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게 아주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이것들이 이것들이 내려가야지 좋은 것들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여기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계속 주파를 던지면 더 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안 먹히죠. 아무리 순수해도 마음이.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마라. 21일의 비밀입니다. 숫자 21의 비밀. 그래서 그래 막 선물 갖다 주고 막 집에 가서 갖다 놓고 오고 막 이런. <laughs> 안 돼, 안 돼. 아무것도 안 돼요. 아무것도. 그렇게 해야지. 그나마 일단 깨지고 나면 제 가능성은 참 진짜 없거든요. 많이 없어요. 있어도 그 다음에 바로 또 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건 수치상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런 타로를 많이 보고 이런 사람들은 재회하는 것들의 가능성들을 최대한 끌어들이는 게 또 우리의 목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법칙들도 알아놓으면 잘 게임에서 이길 수가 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그러면 답답해서 죽을 것 같은데 왜 무엇을 해야 되나요? 이러면 일단 너무 궁금해하면은 진다. 진다. 무조건. 그러니까 21일 동안은 모든 궁금증을 없애고, 그동안 나는 그다음 내가 말할 기회를 얻을 때를 준비해서 에너지를, 내한테도 당연히 이렇게 들어온 에너지를 가득 찰 거 아니에요. 에너지 주파수가. 이거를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나 자신을 관리하고, 내가 다음에 이 사람과 전화로 만나든 카톡으로 만나든 얼굴로 만나든 에너지가 완전 바뀌어 있어야 뭔가 게임이 됩니다. 어차피 내 에너지는 이미 이 사람한테 다 읽혔고, 그러니까 막 그게 그렇게 간절하게 원하지 않으니까 이별도 하는 거고 결심을 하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확실하게 바꿔줘야지 그 사람이 뭔가 많이 바뀌었는데? 아씨, 좀 오늘 보니까 또 예뻐 보이고, 아, 멋져 보이는데? 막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21일 동안에 머리 스타일부터 이제 옷 스타일, 그 다음에 얼굴, 피부 색깔, 그 다음에 냄새, 쓰던 향수도 바꾸시고, 그 다음에 말하는 말투 같은 거, 이런 거. 그래서 말투 엄청 중요한데요. 다시 만났을 때는 좀 다른 말투를 하셔야 되고, 다시 만났을 때는 얼굴이 정말 밝아야 돼요. 이게 우중충한 것을 보고 좋아할 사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불쌍해 보이면 마치 좋을 것 같은데 그때 정이 되게 많이 떨어져요. 왜냐면 불쌍한 사람은 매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사랑에 빠지고 이런 거 지금 연애잖아. 그러니까 매력을 풍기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거든요. 근데 막 불쌍해 보이거나 없어 보이는 거는 정말 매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러면 내처럼 순수한 마음인 거라고 착각하고, 나는 그렇게 좀 불쌍해 보이면 좋아하니까 나도 똑같이 막 불쌍한 척 <laughs> 이렇게 모습 보여서 막 깨재재하고 목소리도 막 기어 들어가고 얼굴 표정도 막 이렇게 되면 거의 꽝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상큼해야 되고 다시 만났을 때는 정말 밝고 예뻐야 되고 얘가 무슨 일이 있었나? 누구 만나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뻐지고 너무 잘생겨지고 이렇게 좀 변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신 다음에 만나고 할 때 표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급변은 너무 웃기잖아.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맑은 느낌으로 같이 있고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경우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래 다시 만나서 얘기 좀 하자 이렇게 해서 상대는 그 커피 정도 마셔야 되겠다 하고 일을 마무리 지으려고 만났는데 다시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야. <laughs> 그러다가 헤어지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기운들이 막 올라오고 그러면 야 시간 되나? 뭐 이러면서 그럼 밥도 먹고 갈래? 그러다가 얘기 나와 막 나오다가 그럼 술 한잔 하고 갈래? 이러다가 이렇게 쭉쭉쭉 되는 케이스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의 변화에 따라서 되게 움직일 수 있는 기회들이 또 있습니다. 연애는 사람의 마음이, 남녀의 마음은 정말 알다가도 모른다는 게 바로 이런 것처럼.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를 계속적으로 가꾸는 게 연애 최고의 비법이죠. 상대를 기분 좋게 하면 이 사람이랑 헤어지고 싶지 않으면 연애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딱 봤는데 막 참 똑같구만, 역시 너무 무겁구만, 이렇게 생각되면은 그냥 같이 있는 게 싫은 거예요. 그냥 커피도 마시는 것도 막 안 먹게 되고 <laughs> 이게 무거우니까 이런 에너지들이 가득 찬 상태에서 얼굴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지 않나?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21일 동안에는 완전 변화, 에너지를 변화, 정말 맑게 하늘 보고 계속 이때 자연을 보면 이제 에너지가 많이 좋아지죠. 그래서 얼굴 웃는 모습, 웃는 연습도 좀 하시고, 제가 하는 말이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저기 다 비밀이 다 있다니까. 그리고 다시 만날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다시 만났을 때는 꼭 새 옷을 입고 가세요. 알겠죠? 새로 산 옷을 입고 가시면서 화려한 거 안 되고 정말 그냥 평범하면서 세련된 느낌의, 모르겠으면 그 좀 스타일 좋은 사람한테 꼭 물어보세요. 이런 옷 같은 심리에서도 많은 작용들이 일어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스타일 좋은 사람들 또 매력이 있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연애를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이런 것도 이제 신경 쓰셔야 되고, 내가 막, 그런 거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이런 커플이면 좀 그게 더 곤란하다. <laughs> 그렇게 아니고 일단은 이런 것도 신경 쓰면서 나랑 같이 있고 싶게, 그러니까 같이 있고 싶은 사람으로 내가 21일 동안 급 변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또 연락해서 살짝 일을 기회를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그쪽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궁금해갖고 너무 연락이 없으니까 반응도 없고 <laughs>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 얘기를 시도하려고 또 이렇게 접촉할 수도 있을 때를 대비를 해서 내가 급변하게 나 관리를 확실하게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제일 가능성, 그 얼마 없는 그 퍼센테이지를 내가 겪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또 방법들이 짜짜짜 있지. 알겠죠? 그래서 제가 조금씩 이렇게 알려주는데 정말 내 말을 들으면 이제 연애 잘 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래서 성격 급한 사람, 고집 센 사람, 성격이 엄청 급해가지고 빨리 대답을 들어야 돼. 그 다음에 궁금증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못 참는 거. 그러면 상대방은 엄청 쪼개 돼 있거든. 그러면 이제 이런 에너지가 왔을 때는, 둘 사이에 왔을 때는 절대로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때는 입을 다무는 게 최고의 방법이고, 그래서 막 고집 센 사람 이런 거 있잖아요. 헤어질 수 없다, 아니 안 헤어져야 되겠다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 욕심 많은 사람, 막 이런 사람들이 연애를 할 때 좀 고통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21일 동안에는 욱 참고, 그 다음에 21일 이후인데도 쌤 연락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또 100일이거든요. 그 얘기는 또 개인적으로 합시다. 알겠죠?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수다, 연애 공부 수다는 끝내고 이따가 재회 타로로 다시 만나뵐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빠이빠이. 즐거웠습니다.